나에게 인스타란 어떤 의미인지.
페이스북? <laughs>
아, 진화된 페이스북 느낌이라고요?
약간 옛날 싸이월드 같은 느낌?
아, 싸이월드
아, 해봤죠. 누나가 하는 걸 보고 제가 이제 재밌어 보여서, 예, 저희 누나랑 나이 차가 좀 나다 보니까.
아, 따라했구나.
세이클럽은 안 했어요?
오, 그건 처음 들어봐요.
아, 세, 세이클럽은 예, 아니죠.
네, 저는 아니죠. 저에겐 저는 처음 들어보는.
아, 참.
네이클럽 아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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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네이
<laughs> 싸이월드, 네이트온, 카카오 스토리.
아, 안 해봤어. 카카오 스토리요? 카카오 스토리 저희 엄마 또래가 하시던데.
에이, 아니. 지, 지금은 그렇게 바뀌었지만 예전에는 진짜 젊은 애들 많이 했어요.
지금
저, 저 위로 뭐 한두 살?
그것도 좋아요가 있잖아요.
예, 있죠.
좋아요 몇 개 받으셨어요? 그거 인기의 척도잖아요.
음, 백 개?
백 개? 오케이, 중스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중스타. 카카오 스토리 안 하셨죠?
네.
어, 근데, 어, 근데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분명 있을 거예요.
네, 저도, 저도, 저도 안 했거든요.
이걸 보면서.
저기 한 분, 저, 저기 한 분 계셔가지고
음,
아, 한 분 계시는데.
혹시 좋아요.
한 칠, 팔십?
음,
그는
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약간 쩌리스타.
중중스타? 아, 저리스타.
아, 쩌리스타. 아, 쩌리.
<laughs> 웃기고 싶다고요?
멘트로 웃기고 싶어, 사람을. 아, 이거 보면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아,
보다가 어?
<laughs>
어.
뭐야, 이 새끼? 돼지.
아, 아.
아, 이게 돼야 돼.
<laughs> 네, 이런 새끼들은 항상 그 강박관념이 있어.
아, 이게 돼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막 한마디 하더라도 웃기고.
이런 사람들이 근데 이쁜 여자 만납니다.
<laughs>
그럼 내가 자주 보는 게시물은 어떤 건지, 그리고 대답을 들은 후에 인스타 도보, 돋보기란 눌러서 확인을 할 거예요.
저는 근데 솔직하게 말하면 자동차.
자동차.
네. 왜냐면 자동차가
자동차야, 씨.
어떻게
제가 아까 저 위에서 담배 피러 가고 있는데 그 인스타로 여자, 여자 보고 있었거든요.
제가요?
뭐야, 니? 뭐야?
<laughs> 아니 근데
그럼 지금 혹시 돋보기란 보여줄 수 있나요?
어, 네, 저 지금 한번 봐볼게요.
돋보기 이제 한번 봅시다.
보기 바로 봅니다. 여자죠? 예, 여자죠.
아니, 여자는 아니죠. 자동차도 나와 있어요.
잠시만요. 이거, 이거 여기 키면은, 키면은 맨 가, 제가 그냥 안 누를게요.
아, 맨 가운데를 보면 안 되죠.
보이시죠?
와, 니, 씨. 초 섹시한 마!
일단 여자가 하나, 둘, 셋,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이거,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아, 이건 아니죠. 아니, 항공
여자 열 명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다, 아,
아, 실내 팩트로. 이제 차 두 대.
여자 열 명 차 두 대 태울 수 있어. 좋았어.
할 수 있어?
오, 일리가 있네요.
좋았어. 음. 아, 저는 또 이제 머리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저는 헤어스타일 많이 보는 편입니다. 탈색.
근데 머리 지금 스타일
내일 자르, 아, 내일 자르러 가는데, 아, 내일 자르러, 내일, 내일 자르러 가요.
저 너무 평범해요. 너무 평범하고
어떻게 자, 어떻게 자를 거예요?
예?
어떻게 자를 거예요?
솔직히 저는 이 뒷모습 좀 보여주고 싶어요.
예.
거의 맨날 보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자른다고요. 예.
일주일에 한 다섯 번 정도 보는데 이 뒷라인 족 같은 걸 제가 오늘 처음 봤어요.
예. 예.
근데 이거 한번 보여줘. 족 같은 거.
이건 솔직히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같이 한번 보여줘.
봐봐.
와, 머리에 대한 게 하나도 없어요. 뭔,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딱 봐도 족같아요. 그냥 존나 중, 그냥 중구난방이야.
<laughs> 어, 누가, 형은 어떤?
나는 솔직히 여자 제일 많이 봅니다.
오케이.
왜냐면 아 진짜 여자 제일 많이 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솔직하네. 어, 솔직하네.
그 다음에
오케이. 이거 돋보기 확인하지 마. 오케이. 먹지 마, 술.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진짜 여자 많이, 솔직히 여자 제일 많이 봅니다.
오케이. 맞아, 맞아.
내가 보기 싫은 인스타 게시물은?
저는 진짜 말할 수 있어요. 의미심장한 글 있잖아요.
아.
예를 들면 막, 예, 약간 저격글이나 아니면 자기를 약간 다짐하는 약간 그런 약간,
저격글 같은 거 얘기하시.
넌, 넌 오늘도 편하게 자겠지.
어, 넌 오늘도 편하겠지. 나는 나는 뭐 내일 다시 태어나.
너는 오늘도 편안하게 잘 자겠지.
뭐 이런 느낌이잖아.
저는 그 송곳니가 되게 도드라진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꺼내가지고 올리는 게시물들이 몇 개가 있어가지고 일단 그게 제일 꼴보기 싫고, 그 아, 그 저는 그거 스토리가 씨, 막 삼십 개, 막 이십 개 이런 이런
어. 아,
아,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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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느낌.
피자 먹기 전에 찍고 피자 먹고 난 후 찍고, 예, 뭐 이것도 찍고.
뭐 이것도 찍고 이거 옥수도도 찍고 막 씨발 막 다 찍는 거.
<laughs> 맞아, 맞아. 뭔지 알아요. 예, 예.
저는 뽀샵 오질나게 한 새끼들 있죠.
아, 그
어.
<laughs> 알죠, 알죠.
<laughs> 아!
예.
공미리 메리씨의
인스타와 관련된 기억에 남는 일화 같은 게 있으면?
일화.
저는 일단 무조, 무조건 사진을 올리면은 팔로우 오는 사람들 거의 구할이 음식 사진 찍으시는 분들 있죠. <laughs> 자기 이름 있고 이제 뭐 햄버거 올리고 무슨 뭐
아, 예.
예, 맞아, 맞아.
올리고.
제 인스타 아이디가 R E D C O K예요.
네.
네.
가게 할 때 외국인 이제 원어민 친구들도 생기고 이러니까 What's your name? 뭐 My name is 준철문이라기보다 내 인스타 아이디 redcock이라고 했는데 이제 팔로우 하겠다 해가지고 스펠링을 불러주는데 존나 웃는 거예요. 지들끼리 막 깔깔 막 미쳤어 막 깔깔대 막 미친 새끼들. 알고 보면 씨오케이가 그 꼬치, 예, 고추.
고추, 예, 고추, 고추.
외국인들한테는 볼 때 빨간 고추였던 거예요. 그거 모르고 제가 인스타 아이디가 지금 근데 안 바꿨어요.
예.
바꾸면 더 병신 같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형이 이렇게 말해서 그런지 몰라 상상이 된다. 형이 빨갈 것 같아.
저 생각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아!
불그스, 불그스름 할 것 같아. 불그스름.
맞아, 맞아.
음.
뭔지 뭔지 알 것 같아.
굉장히 섹시하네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laughs>